선생님이 신고 온 신발 한번 신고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껴보세요. 자, 여기서 다시 발을 한번 들어보세요. 힘을 못 주죠. 힘이 떨어지죠. 근데 이렇게 둥근 맨발 신발을 신으면 신었어요. 반대쪽이구나. 발을 한번 올려보세요. 힘 줘보세요. 어떠세요? 어떠세요? 힘이 들어가죠?
네.
이 신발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.
그러니까.
이 모양 안에 발이 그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거, 신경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. 그래서 이런 신발들이 이 신발뿐만이 아니에요. 다른 신발 다 마찬가지야. 그래서 그 볼이 넓은 거 안에서 발이 자유롭게 맨발처럼 다닐 수 있는 해야 이 발의 힘이 빠지지 않아요.
네.
이런 식으로 계속 신고 다니면 계속 이렇게 발에 힘이 빠지게 되고요. 또 하나 발에 변형이 와버려요. 발에 발가락이 뭐 이게 다 눌려가지고 이게 고관절에도 영향을 주고 무릎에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. 다. 그래서 이런 스본 수도를 하고 나서 이 힘을 유지를 하려면 신발과 양말을 바꾸셔야 돼요. 그리고 깔창을 이렇게 끼면 깔창이 얘가 완충작용을 못하게 되면서 얘가 26개 뼈가 다 퇴화돼 버려요. 근육과 신경이. 혈액도 안 가고.